자, 둘, 셋. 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덕대개배에서 찾아뵙습니다. 족구야의 공이랑.
코트 변경있습니다. 초청 일 번부 울진 제시, 단양 남영 울진 제시 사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와, 네, 시작하자마자 득점을 올리네요. 대구 불새 발코비가 김금동 공격수와 그리고 울산 레이디스 전혜진 공격수의 대전. 네, 양팀의 피할 수 없는 결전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영덕이고, 네, 초청 오십 대부에서 만났습니다. 이제 네트가 초청 오십 대부는 일 미터 공오죠. 득점이네요. 발랄 페인트. 네, 위성희 선수의 good 리시브, 장혜란의 good 토스, 그리고 킬킥 아주 멋졌습니다. 전혜진. 그래서 일 대 일을 만드네요. 네, 아주 훌륭하죠. 네, 맞습니다. 오케이, 이 대 일 리드. 네, 양 팀은 요 경기를 이겨야지 다음 라운드 진출하기 때문에 네, 사활을 겁니다. 네, 네, 젠틀맨 이상돌 우수비.
경북 이 부 남동양단 대성 성성고 대성 성성고 남동양단 십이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네트 높이가 오십 대에 유리하죠. 여성분은 구십 센티미터에 익숙한데 바로 아, 네, 이 대입니다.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고, 오늘 영덕 잔디가 안 튀어요. 새 잔디를 깔았는데 bounding이 너무 안 됩니다. 그런 조그마한 변수도 있습니다. 그 변수를 극복해야죠. 나이스! 딱 좋네요. 다이렉트. 아, 네, 울산 팀은 단양 소백삼배, 아, 좋은 결과 펼치고 돌아오다가 네, 교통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오중 추돌 교통사고로 네, 지금 전혜진 선수도 뭐 부상입니다. 부상. 네, 코 쪽에 큰 부상을 당했고, 네, 그런 여파로 조금 컨디션이 나쁠 수 있습니다. 감안해 주십시오. 좋죠? 네, 삼 대 삼.
어우, 발코 좋네요. 발코. 변칙 공격이죠. 경훈 형님 어떻게 됐어요 오늘? 오십 대부 의정부 매니아.
아, 일 승 일 패입니다.
아, 그러면 모르네요.
조이입니다.
조이 학부예요.
네.
네. 형님은 사십 대부로 뛰시다가 오늘은 이제 제 나이 오십 대부로 나오셨는데 좋은 결과 기대할게요. 지웅 형님은 간만에 나왔어.
감사합니다.
그쵸?
네.
네네. 의정부 매니아가 사십 대부와 오십 대부 두 팀이 출전했네요. 멀리서 오신 조 이로 예선 통과했답니다. 네. 자, 오 대 삼으로 앞서 나가죠. 대구 불새. 네, 버드 파이어 대 레이디스. 레이디스 리시브 좋아요. 토스 좋죠? 다이렉트. 아, 이걸 잡네요. 얄미운 불새 형님. 나이스. 어우, 너무 셌죠? 네. 이상돌 젠틀맨 초구가 조금 투박했습니다. 오케이. 인플레이인가요? 네. 계속. 좋죠. 위로만 쭉. 네. 타점이 부정확했죠. 아, 자, 작전 타임 합니다. 네, 실시간 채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준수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네, 칭찬만 해주세요. 욕만 안 하면 됩니다.
아니 오늘 여성분들
선수들 응원해 주시고요. 아,
여성분들 출전했습니까?
아, 네, 오늘 이런 게 융통성이죠. 네, 오십 대부 경기에 네, 울산 레이디스가 교통사고가 났다고 해요.
아,
단양 소백 삼백 이후에. 근데 이제 열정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이 경기에 출전을 했네요. 네, 받아주신 주최 측 감사한 일이죠.
그렇지요.
나서는 어떻게 이승했나요?
예, 이승했습니다.
조일이네요.
예.
작년에 우승했는데 올해, 아, 올해 우승 못하면 집까지 걸어가기입니다.
그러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도전 좋습니다.
<laughs>
아름다운 단어죠. 챌린지. 도전해야 됩니다. 네, 못해도 알 수 없죠. 그러나 최선을 다하고 네, 우승을 하고자 하는 그 열정을 불태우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상당히 덥습니다. 네, 이거 선수들은 더 덥겠죠. 그러나 좋아하는 족구를 하기에 우와, 총알이죠.
여부, 사부,
볼보이 또 합니다.
지에스케이 워드, 구미 호텔, 구미 호텔, 지에스케이 워드, 십 분 족구랑 출전 바랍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촬영자, 네, 족구야의 공이랑 저는 볼보이를 즐겨합니다. 네. 함께 해야죠. 시간도 단축하고 우리 선수들 또 경기에 더 집중하게끔 저는 볼보이 합니다. 장혜란 선수 토스 좋아요. 근데 공이 안 튀죠. 야, 이 잔디가 우와, 이 뭐 김금동. 네, 김금동 선수 자비가 없군요. 족구는 그렇죠. 봐주고 하면 재미없습니다. 어쨌든 실력대로 가야죠. 지금 네트 높이가 만약에 구십 센티미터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여성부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 낮다고 오십 대가 잘할 것 같죠? 아닙니다. 네, 평소에 하던 가락이 있기 때문에 낮으면 더 익숙하지 않아서 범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성부가 불리한 입장에서 싸우고 있어요. 오십 대부 대회에 왔죠. 이야, 이것도 네트 맞추는 기술 또 발코입니다. 발코. 아쉽네요. 아, 점수 차이가 조금 났습니다만 자, 따라 붙어야 하겠습니다. 울산 레이디스. 네, 족구를 좋아하고 열정이 뛰어난 우리 울산의 레이디스. 자, 리시버 쭉 좋죠. 네, 여기서 바로 갈 것 같습니다. 다이렉트 공격이 아, 오영근 우수비한테 막혔군요. 나이스 위성이 자수비. 좋아요. B 하나 가자. B 하나. 아, 너무 낮았군요. 나이스 좋죠? 딱 섰다. 또 다이렉트 하나 갑니다. 우와, 멋지네요. 아주 훌륭한 킥 나왔습니다. 와, 저런 킥이 나오죠? 매우 뛰어납니다.
경북 서부 김천 헤로스 영주 발모하청 사부 영주 발모하청 교체 헤로즈 코트 변경입니다.
Very excellent 하네요. 야, 여러분 화면에 그대로 잘 잡혔죠? 네, 초구 리시브가 훌륭했고 토스가 다이렉트 토스 됐을 때 네, 직선타 또는 B 방향으로 아, 발도 높이 올라가고 발등 임팩트가 좋군요.
육 코트 육 코트로 교체 바랍니다.
전혜진 선수. 그리고 왼발 리시브까지 초구. 네, 좋았어요. 수비력도 뛰어납니다. 잡았죠? 넘기기 좋고. 그렇죠. 인플레이. 와, 발코 이거 잡았습니다. 와. 네, 이상돌 선수 잘 잡았으나 어, 공이 조금 싸지는 볼이 됐습니다. 뛰어나네요. 훌륭한 경기 양팀.
풋 리시브 좋죠. 여유롭게 툭툭. 페인트! 빠릅니다. 네. 높게 주는 토스 좋아요. 딱 섰죠? 아, 넘어갔군요. 왼발. 이야, 테니스 하나요. 득점입니다. 최선의 플레이가 득점을 올리네요. 아, 좋아요. 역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슬라이딩까지 해야 합니다. 네, 수비 아주 좋았습니다. 이상돌 젠틀맨 그리고 쓰리 레이디스. 네, 울산팀입니다. 아웃이죠. 득점. 네, 울산 레이디스가 대구 불새에 야금야금 점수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영덕은 아직 저는 이 촬영으로 식사를 못하고 있지만 회덮밥을 준다고 합니다. 회가 나오는 곳은 없죠. 네, 영덕 대개배 여러분 꼭 참석하세요. 좋아요. 와, 훌륭한, 아, 저 페인트가 뭔가요? 네, 아주 훌륭한 페인트가 나왔습니다. 김금동. 네, 부드럽게 주고 풋 리시브 높게 주고, 오우, 앞라인에서 도와주는 플레이 좋아요. 강타 또, 또 넘겼죠. 네, 지금 테니스가 세 번 나왔습니다. 바로 넘기기 좋아요. 오우, 이야, 제가 무빙인데 못 피할 정도로 공이 빠르네요. 와, 김금동 발코 뛰어나죠. 지금은 실시간이고 저는 이제 이렇게 항상 무빙을 즐겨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무빙. 근데 못 피했어요. 너무 빠르네요, 공이. 아주 훌륭합니다. 십이 대 칠. 이야, 좋네요. 십삼 대 칠, 오 점. 자, 좋은 점수죠. 십삼 대 칠.
경북 사무 영주 발모아청, 경북 사무 영주 발모아청팀 코트 변경입니다. 육 코트, 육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잔디가 너무 안 튀죠. 이야, 또 발코입니다. 발코.
지금 대구 불새가 리시브와 토스의 도움이 울산 레이디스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고, 이제 공격수는 김금동, 전희진 아주 훌륭하나 이제 전희진 선수는 제 실력을 발휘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초청 오십 대부 경기기도 하고 네트가 높은 것도 있고 또 부상의 여파도 있고 뭐 컨디션이 아주 안 좋습니다. 그러나 열정 하나로 대회에 출전했다고 합니다. 네. 네, 감독님께 전해들었죠. 아, 오중추돌, 우리 장거리 운전 많이 하는데 조심해야겠습니다. 나이스입니다. 구 점. 자, 네 명 다 수비해야 됩니다. 수비 하나 하면 되죠. 흔들었죠, 서브로. 나이스. 아, 용건이 형님 딱 붙였네. 그러나 공이 안 튀었죠. 십 점.
자, 초청 사십 대부 본선 성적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네, 야금야금 쫓아가야 합니다.
사십 대부 일 조 일 위 스타한빛, 이 위 의정부 매니아, 이 조 일 위 울산하나, 이 위 여수, 여주 에스엠, 삼 조 일 위 현대자동차, 이 위 대구 시메리, 사 조 일 위 이 위 대구청, 오 조 일 위 대구 위너, 이 위 대구 오공일.
아웃이죠. 네, 십일 점.
자, 각조 일 위 대표자님 본선 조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야, 연타로 일 세트 이기네요. 일 세트는 십오 대 십일이었습니다.
경북 이 부 상주 삼백 리더 제시 일팀 리더 제시 상주 삼백 십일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네, 라이브의 묘미. 네, 서로 안 들어가려고 하네요. 아, 수비 아주 좋았고, 네, 우리 전국 최강 여성부 아쉽습니다. 아쉽게 강팀 대구 불새에게 일 세트는 졌습니다. 이 세트 계속 가시죠. 아, 김하룡 공격수가 들어가군요. 그리고 전태수 자수비가 들어갑니다. 네.
사십 대부 각조 일 위 대표자님 속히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일 분 안에 오지 않으시 경기부에서 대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공격수가 죄송합니다. 권종찬? 네. 아, 이게 그래서 옷이 좀 <laughs> 유니폼 사업이 발전하게 옷은 제대로 입고 나오십시오. 네.
제 감독이 김하영 아니에요.
아, 그러시구나. 네. 자, 이 세트는 네, 울산 레이디스가 이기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응원하십시오.
예, 족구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고 저 열정과 투지가 앞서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회를 나온다는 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경북 이 부 영덕클럽 구미팀서 구미팀서 영덕클럽
네. 경상도에 오면 항상 뵙는 분이 계시죠.
출전 바랍니다.
있습니다. 문진동. 네. 오늘 저 몰카 한 세 번 당했죠. 저, 저를 왜 촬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홍보해 주시는 진동이 형님께 감사드립니다. 전태수 자습이 들어갔죠. 이야. 네, 오늘은 초청 일반부, 초청 오십 대부, 그리고 사십 대부 이렇게 세 파트로 초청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부는 또 울산의 네, 박주영 선수의 하나, 네, 그리고 우리 백경환 선수의 현대자동차, 그리고 코나, 이렇게 강팀들이 전국구 세 팀이 나왔더라고요. 울산의 사십 대는 오, 상당히 세군요. 형님은 대구죠? 네, 족구 매거진 대구. 네, 밴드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네, 전국이 다 가입할 수 있습니다. 득점을 아, 얄밉게 이걸 또 잘 막네.
경북 이 부 안동 악한 의순 안개 킹청 의순 안개 킹청 안동 악한 십오 쿼터 출전 바랍니다.
그리고 페인트도 좋네. 그걸 막네요. 전희진 빠릅니다. 이야, 이건 뭐 세트 안각 이 깊은 각이 나오네요. 불새 형님들 잘하시네. 네, 지금 공이 너무 안 튑니다. 그래서 조이킥 공으로 하려고 했다고 하는데 뭐 경북족구협회에서 땡땡땡 뭐 이렇게 했다고 하고, 네, 나소볼도 잘 튀는데 스타볼이 다 좋은데 너무 안 튀어요. 그게 단점입니다. 아쉽죠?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은 헤딩할 때 머리가 진짜 아픕니다. 그래서 이 용품업체가 좋은 공을 만들어내면 족구인이나 협회가 선택하고 그런 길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래 족구가 발전하고 용품업체도 서로 경쟁이 붙고 개발하겠죠? 예, 뭐 개인 바람입니다. 스타공이 디자인도 좋고 뭐 좋아요. 그러나 이제 너무 안 튄다는 거, 네, 그런 단점도 있네요. 오, 발등 토스 넘기기 좋아요. 우와, 어우, 뛰어난 발날 페인트. 네, 세타 멋진 토스의 도움으로 나왔죠.
게이트하고 얘기했어. 전문이 전문.
전문이에요.
전문.
오, 아웃이네요.
자, 포항 사무장님, 포항 사무장님 경기소 오시기 바랍니다.
우와, 페인트 좋네요. 아, 꼼짝 말하죠. 얼음땡. 노련족구, 오십 대부 족구, 기교 족구. 네, 그렇다고 파워가 없는 게 아니죠. 오십 대 족구. 아, 칭찬할 때 잘해야 되는데 인간미도 넘치고 나는 완벽하지 않다.
경북 이 부 울진 포수청 황정인홍 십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겸손 족구, 오십 대부 족구.
코트 변경입니다. 경북 이 부 울진 포수청 황정인홍 십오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잘했죠. 세타가 도와주고. 아, 그러나 불규칙.
코트 이동입니다.
불규칙이 있어요. 네, 전태수 자수비의 서브가 있겠습니다. 득점입니다. 이야, 대구 불새 막강 수비 라인을 뚫었어요. 삼 점. 자, 위성이 이제 우수비 자리로 갔죠. 우수비의 서브. 아웃이군요. 너무 안 튀네요, 공이. 바운드가. 성공입니다. 나이스 토스, 나이스 공격. 자, 사 점이죠.
나이스! 안 튀는 공 페인트로, 낮은 공 페인트로 득점 전혜진. 자, 오 점입니다. 오 대 팔 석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조총 사십 대부 십 강 대구 오공에이 대구선 대구선 대구 오공에이
이야, 좋네요. B각 B각 카. 네, 공격수와 좌수비 사이로 강하게 찔러 넣습니다. 훌륭한 공격.
이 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구 대 오 리드 대구불새. 아, 아쉽죠? 네, 만약에 레이디스가 진다면 여성부에 초대해서 한번 구십 센티미터에서 펼쳐보고 싶네요. 아, 이제 오십 대부에 도전하는 거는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육 점! 아직은 지지 않았죠? 넉 점 차. 네, 울산 레이디스와 대구 불새와의 대전 예선 빅매치. 뚝 떨어지는 서브. 리시브 좀 흔들었죠? 나이스 공격권 왔어요. 빼주고, 이야, 득점이네요. 석점차. 자, 칠 대 십입니다. 십 대 칠. 자, 다시 발등 서브. 오, 요번에는 리시브 좋았죠? 그렇죠. 아, 아까 시원하게 하나 뚫려주더니 이번에는 잘 막았습니다. 긴 연타. 우와. 네, 이런 기술을 없애야 합니다. 이거 어떻게 잡습니까? 공도 안 튀는 데다가 저렇게 예리한 페인트를 놓다니. 네, 저거 잡느니 잡다가 다치느니 한 점 줍시다. 네, 잘했어요, 레이디스. 풀 리시브 좋죠? 길게 높게 주려면 발로 득점입니다. 나이스 플레이. 아주 훌륭하죠. 초구부터가 이뻤어요. 그리고 토스가 기가 막혔고 공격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네, 전혜진, 장혜란, 위성희, 네, 세 레이디스 아주 훌륭합니다. 자, 팔 대 십일 딱 좋아요. 점수 따라붙자 레이디스. 아, 그러나 그러나 얄미운 대구불새 형님들 세타 안각으로 득점을 올리네요. 자, 팔 대 십이, 십이 대 팔. 네, 대회에 나오면 가장 많이 나오는 점수가 팔 대 십이, 십이 대 팔이에요. 네, 좋습니다. 또 다이렉트로 갑니다. 득점입니다. 나이스. 구 대 십이. 자, 좋죠? 이 세트. 네, 불새가 달아나고 레이디스가 따라붙는 형상. 네, 왼발 리시브 막았다. 딱 섰죠? 좋아요. 토스웍 좋아요. 아, 수비 좋죠? 네, 세타가 연타를 잡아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를 잡았습니다. 세타의 수비 좋죠? 아, 여성도 슬라이딩을 할 수 있다. 나이스 플레이. 이야, <laughs> 이번에는 안측 가운데. 우수비는 돌았고 좌수비는 미처 돌지 못했습니다. 네, 아까 백이 훌륭하다 보니까 아, 이게 자수비 거죠. 자수비가 돌면서 오른발로 잡았으면 초어렵만 놓쳐줬습니다. 와, 마찬가지 전태수 자수비도 슬라이딩으로 네, 막았습니다. 카, 넘었죠? 오, 빠르시네요. 자, 초구, 이구, 따닥볼이 아, 네, 범실이 나오면서 이 세트 십오 대 구, 네, 불새 오십 대부가 이깁니다. 아, 우리 여성부 아쉽게 오늘 열정은 앞섰으나 네, 이기지는 못하네요. 네, 그러나 아름다운 플레이, 네, 최선의 플레이 좋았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족구야의 공이랑이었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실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영덕이었습니다. 인사해야죠.